불법 선거사무소는 국민의힘이 돈 토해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옛날에는요, 이 그림이라는 것이 정치권의 로비 수단으로 많이 쓰였어요.
사백이십오억. 네. 음.
예를 들자면 법인에서 그림을 구입할 수 있는 거야. 고가에.
음.
그러면 그 돈이 어디로 갑니까? 정치권으로 흘러 들어오죠.
아, 코인처럼 활용됐습니다.
이런 행위들이 많았어요.
지금으로 보면 코인으로.
그렇죠. 네네. 네.
예.
이 옛날 수법이에요.
그렇습니다. 요거 이제 제대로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김건희가 육천만 원짜리 반클리프 목걸이 나토 순방 때 착용했죠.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거.
그런데 이, 이 목걸이 하나 갖고 김건희가요 총 여섯 번 말을 바꿉니다.
음. 여섯 번?
여섯 번.
네.
제가 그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저 목걸이를 딱 했어.
했어.
그러니까 이거 재산 신고가 안 돼 있었어. 오백만 원 이상 재산 신고해야 되거든.
네, 근데
재산 신고 너 안 했어 라고 하니까 첫 번째 해명 나옵니다.
비싼 건데. 음.
현지에서 빌렸어.
현지에서 일 차.
아, 요게 이제 첫 번째야. 아, 그러니까 야, 너 누구한테 빌렸어?
어.
대가는 줬어? 이렇게 딱 들어간 거야.
네.
그러니까 두 번째 해명이 이제 나옵니다. 대통령실 차원에서의 해명이었거든요.
네. 자, 대통령실에서는 장신구 세 점 중에 두 점은 지인에게 빌렸고 한 점은 소상공인에게 구입한 것으로 금액이 신고 대상에 해당되지 않아요.
네, 여기 이제 두 번째 해명입니다.
음. 네.
이제 세 번째 해명이 언제냐? 이천이 요 건과 관련해서 고발당했어요.
네.
근데 서울중앙지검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윤석열 파면되고 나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나 돼서 서면으로 또 이 관련해서 의견을 받은 거야.
그렇지. 음.
아, 세 번째 말이 또 바뀝니다.
서면으로 김건희 쪽에서 지인에게 빌렸다는 음. 이전에 대통령실 해명 있죠? 그건 사실과 달라요. 전 대통령실에 그런 해명 전달한 적 없는데요. 어.
어, 그러니까 뭐 지인한테 빌리고 소상공인한테 빌렸다 뭐 이런 거 말한 적 없다 했지.
어.
근데 이제 우리가 나중에 또 살펴봤더니 최재영 목사 영상에 아, 이것과 관련해서 김건희가 한 게 있었어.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여기 이제 네 번째 입장 봅니다.
그렇죠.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근데 이제 해외 순방 간다고 최소한 액세서리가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다 어떻게 해가지고 빌린 거예요.
그래요.
그거를 갖다가 목걸이는 저는 그게 얼마짜리인지도 모르고 빌린 건데 저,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음,
저도 어디 건지도 모르는데 해가지고 빌렸는데 빌렸다고 얘기했는데 뭐, 뭐 제가 샀다 그러고 아니 샀으면 샀다 그러죠.
음, 음, 그구나.
지금 제가 입는 옷들 같은 거 다 완전히 국산이에요.
예.
국산. 저는 제가 뭐 지금 사는 옷이나 이런 걸 다 저는 다 이렇게 다 지금 제 카드로 제 돈 사는 걸 다 지금 저는 다 해놓고 있거든요. 옷값이 더 비싸지도 않을 뿐더러 한국 소상공인한테 사는 거니까 전.
아, 그러니까 뭐 싹 다 거짓말이야, 김건희는.
어. 그러네.
자, 또 이제 입장 네 번째.
그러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김건희 오빠의 장모 집에서 특검이 이 반클리프 목걸이를 발견했다는 보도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러자 이제 또 다섯 번째 입장 냅니다.
다 <laughs> 다들 뭐 많아.
다섯 번째 뭐라고 냈냐? 어, 그거는 당시 착용한 목걸이가 솔직히 맞다. 하지만 해외에서 모조품을 산 거다. 여기 이제 다섯 번째 입장이 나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증거인멸했네 이 여자 이렇게 이제 나온 거야.
어. 그러 어 그렇죠.
또 논란이 된 거야. 그러니까 여섯 번째 또 말이 바뀝니다. 내가 해외에서 모조품 사서 오빠에게 선물을 했고 그거를 다시 또 빌렸다가 다시 돌려준 거다.
사서. 어.
증거인멸 아니라는 거야.
아.
<laughs> 지금 여섯 번째 또 바뀌었지. 근데 이제 특검이 이거를 이제 어, 살펴봤어요. 모조품인지 아닌지 결과가 나왔죠.
네.
모조품이라고 <laughs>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결국에는
그래서 특검팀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어. 음.
진품하고 모조품이 바꿔치기 됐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이 모조품이 발견되도록 김건희 측에서 혹시 꾸민 게 아니냐, 이 부분까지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싹 다, 그러니까 김건희는 다 거짓말이라고 보면 돼요. 모든 게 그냥 그냥 다 거짓말이야.
어. <laughs> 뭐 조사 받아도 이름 뭐예요?
어. 아, 거짓말이야.
김건희입니다. 거짓말.
김명신이야. 그냥 거짓말이야. 그냥 다 묻지도 마.
네.
김건희한테는 어차피 다 거짓말이니까 묻지도 마요.
묻지도 말래.
근데 이제 궁금했던 게 어떻게 김건희 특검은 오빠의 장모집을 압수수색했을까?
그렇죠.
이게 좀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 이유가 있었죠.
음.
이유가 있었나요?
아, 정리가 안 돼 있네. 아, 네. 그 이유가 뭐였냐면 김건희 친인척들이 그 얘기를 했다는 거야.
아, 음, 그렇죠.
아, 특검에.
어, 뭐라고 했냐면 비상계엄 이후에 김건희 목걸이 같은 것들을 김건희 오빠 장모 집에 옮겼다라고 아.
음.
이야기를 했다는 거야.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오빠 장모 오빠 장모 집에 간 거야.
특검 쪽에서.
예. 그러니까 이걸 뭐 미리 세팅을 해놨다라고 지금 특검은 의심하고 있더라고요.
그 의도적으로 일부러 흘린 것 아니냐, 이런 지금 의심도 하고 있죠.
흘린 거예요. 네.
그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가
네.
네.
어, 김건희의 뭐 고모, 이모 음. 이런 분들을 막 인터뷰를 하잖아요.
네네.
그 사람들이 그 전에 윤석열, 김건희를 많이 도와줬는데 보답이 없더라.
음.
실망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음. 그 주위에서 제보가 엄청나게
음.
음,
들어온답니다. 아마 그런 제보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뭐 제, 제보일 수도 있고 역제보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그렇죠.
네.
있고.
음,
근데 이게 뭐 거짓말을 워낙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해서 저희 같은 이게 나이든 평론가는 이해가 잘 안 돼요. 어느 게 진짜인지.
아.
근데 이제 제가 이게 추론해 보면 몇 가지는 확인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나토에 갔을 때는 진짜였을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
아, 그거는
그 뒤에 이제 말썽이 나니까 모조품을 음. 구입하지 않았을까라고 짐작이 드는데 만약에 모조품이 국내에서 구입을 했다면 국내에 이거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안 된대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음. 어.
그래서 제조 연월일을 확인을 해보면은 어, 나토 갔을 때 진짜였는지 나중에 모조품을 새로 구입했는지 알 수 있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게 외국에서 구입했다면 해외 구입처에 영수증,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면 된답니다.
어. 아.
아니 근데 저는 그러니까 목걸이 논란도 저그 신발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 드는데 물론 뭐 거짓말 이거는 우리가 뭐 다 아는 사실이에요.
음, 샤넬 열두 켤레.
김건희는 그냥 인생 자체가 조작이에요.
음.
노선 조작, 학력 조작, 경력 조작, 여론 조작, 뭐 잔고증명 조작 얼마나 많습니까?
어. 어, 맞아. 다 조작이야.
다 조작이에요.
아, 다 조작이야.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아, 다 조작인데 사실은 아니 근데 저는 이 목걸이가 사실 통일교에서도 뭐 주고하면서 로비의 지금 대가로 쓰인 거잖아요.
이름 조작까지. 어. <laughs> 네. 네.
그러면 덩어리, 아니, 그러니까 다른 목걸이긴 한데 이 목걸이들도 덩어리로 보면 지금 와이티엔 인수 문제, 캄보디아 문제, 이 더 중요한 것들 있잖아요.
다른 목걸이입니다. 네. 네.
그렇죠.
이게 관심에서 싹 사라지니까 오히려 저는 어떤 생각도 드냐면 김건희가 거짓말하면서 약간 웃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아이, 그거 봐라.
맞아요. 아.
내가 이렇게 해놓는 거에 언론이 또
예.
음.
맞아.
따라오네. 대한민국 언론 수준 내가 다 알고 있어. 이거 또 던지면 또 따라붙네.
그렇습니다. 네.
전 이게 굉장히 불쾌해요.
음.
좀 본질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게 우리 매불 매불쇼 말고는 그렇게 본질에 좀 접근하는 데가 좀
불쾌해. 그렇지. 왜 다 이것만 다루고 근데. 어.
매불쇼도 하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왜냐하면 아니, 나는 진짜 이거 나 안 다뤘어.
아닌가 오늘 하는 건데 그 전에 큰 거 많이 했거든요. 큰 거.
다루기도 싫어. 난 다루면서도 지금 시간 아까워.
어.
근데 모든 언론이 이거를 다 탑으로
그러니까요.
예.
다뤄요. 그러니까 안 다루니까 내가 뒤처지는 것처럼 또 느껴질까 봐.
그러니까 중요도 면에서
그 저기 선거 전략에 나오는 어, 목걸이는 생각하지도 마.
큰 게 많은데.
이게 딱 생각나네요.
어.
그러니까 김건희 전략에 지금 약간
네.
그렇죠.
한국 언론이 좀 놀아나는 거 아닌가 하는 게 이제 제 문제의식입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도 그 샤넬 신발 열두 켤레 깔아놓은 것도 이것도 조작이거든. 음. 발 사이즈 조작.
아, 느낌, 아, 맞아. 예.
이백육십인지 뭐.
맞아요.
그게 난 솔직히 무슨 이백칠십이든 뭐 삼백팔십이든 나는 관심이 없다고.
삼백이든.
그건 더 기분 나빠. 느낌이 신데렐라 게임 같아.
그러니까.
이 건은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공직자윤리법 사조의 등록 대상 의무를 이제 위반한 거여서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거고, 또 아까 중간에 이제 진술이 한번 대통령실 관계자 진술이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그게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진행된 진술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우리 원내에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국회 고발이 필요하다, 위증 관련해서 이 부분이 있고요.
네. 아, 위증 관련.
저는 더 중요하게 보는 것은 이 목걸이뿐만이 아니고 저 이우환 화백의 어떤 그림이라든지 돈다발이라든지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제 뇌물수수하고 좀 연, 연동될 수 있거든요.
네. 그게 의미 있다고 봐요. 예. 맞습니다. 안 그래도 이제 저는 이번 압수수색에서 음.
그래서
의미 있는 부분이 그래도 있었다.
음.
뭐냐? 이십억 원 이상 하는 이우환 화백의 그림이 나왔다는 거야.
아, 그 장모 집에서.
그렇죠. 장모 집에서.
예.
근데 이게 이제 간단치가 않습니다. 왜냐? 그림이 나와? 이 사람들은 그림하고 관련이 없을 것 같은데라고 생각했는데 봤더니 예화랑.
아, 예화랑.
예화랑 잊어선 안 됩니다. 음. 윤석열이가 지난
그렇죠.
대선
대선 때 불법 캠프로 예화랑에 갔었습니다.
그 강남에 있는 데였나요? 그쵸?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예화랑 건너편에 또 건진법사 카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 예화랑을 빌려준 남매가 있었습니다. 그 남매가 그냥 남매가 아닙니다. 다 의미 있는 남매였습니다. 남동생 김용식이라고 있습니다.
김용식.
어, 남동생 김용식은 누구냐? 윤석열의 주례를 봐준 정상명 전 검찰총장의 사위였어.
아.
그리고 김용식이가 인수위 비서실에 발탁이 됩니다.
그렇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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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누나 김방은은 청와대 자문단 위원으로 발탁이 됩니다.
맞아, 맞아.
이거 간단하게 보면 안 되거든.
음.
근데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김건희 특검이 예화랑 관련해서 음. 깊숙이 들여다보고 있다.
음.
계좌까지도 들여다볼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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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이 뭐 간단치 않은 문제 같습니다.
음.
이것도. 여러...
이것도 쓱 묻힐 뻔했는데 예화랑도.
네, 요거 요거 보더라고.
어,
음.
어, 너무 다행입니다.
다행이다.
음.
불법 비밀 캠프.
이거 당시에 저희가 이제 고발을 했었던 사안이기도 합니다.
네.
이게 이제 불법 선거사무소 말하자면 공직선거법 위반 사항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언론에서 알려진 부분이라든지 저희가 고발하면서 파악한 내용들을 보면은 상당히 그 이제 혐의가 짙어요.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 신속하게 엄중하게 좀 조사를 해가지고 분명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정도까지로 저는 보고 있고요.
네. 네.
이 부분들 지금 예화랑 관련해서 이 부분 포함해서 조- 조사를 빠짐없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